아우 뭐야. 아유 맛깔나게 보이네.
따끈따끈한 철판볶음.
매니저님
시즌투 신청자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형님도 섭외가 오지 않을까. <laughs>
부탁해요. 김 피디님 사랑해요. 김 피디님.
섭외 안 올 것 같아요.
야, 많이 컸다 너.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티엔미미 쩡찡쩡낭 쩡쩡쩡 티엔미미 요즘 아주 핫한 곳입니다. 여길 사실 여러분들이 홍석천의 가치를 저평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서운해, 서운해, 서운해. 그래 그냥 이원일 채널 하세요. 저는 빠질게요. 그러나 알고 보면 두뇌 플레이는 제가 한다. 한낱 셰프와는 다르다. 셰프님들 죄송해요. 셰프님들하고 또 다르지. 나는 사장님 입장에서 또 내가 또 노하우들이 많으니까. 전설이라고 하는데 전설은 묻혀있는 것 같지만 소환하면 언제든지 이렇게 나오는 구전동화 같은 역할이야. 아 여기 옛날에 홍석천 여기 음식거리 다 홍석천 거였잖아. 이런 얘기 하시잖아. 왜 자꾸 나를 소환해? 귀찮아. 그렇지만 우리 요미님들이 부르신다면 언제든지 전설은 귀환하는 겁니다. 오늘 제가 미식은 경험이다에 저의 인맥을 한번 동원해 봤습니다. 넷플릭스 흑백 요리전에서 최고의 화제가 되고 있는 정지선 셰프의 티엔미미 찾아왔습니다. 야, 지선아 빨리 와. 됐지? 아 혼자 오프닝 참 생쇼를 하시네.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되겠니 내가? 나이 오십세 세? 사람들이 다 내 이미지가 이런 줄 알잖아. 너 얼마나 진중하니. 지선아 오빠 힘들어. 지선아 언제 올 거니?
음식 빼느라고.
다른 셰프님들이 다 해주겠지. 네가 뭐 신경 쓰는 척 하지 말고 그냥 일로 들어와 빨리.
형님이 드시는 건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
내가 무슨 뭐 타이어 회사 직원도 아니고 뭐 내가 미신 아니잖아. 빨리 와. 티엔미미 씨. 아! 야, 우리 또 지선이 또 안 하던 짓 하네. 자, 그냥 니네 레스토랑 하던 대로 해. 뭐 네가 끌 차를 끌고 와. 있잖아 매니저님. 왜, 왜 대표님이 이래.
매니저님!
아유 정말 부담스럽게.
제가 빨리 올려드릴게요.
네. 아유 뭐 이렇게 신경 쓰는 척하고 있어. 신경 쓸 거면 좀 잘생긴 셰프 저기 직원분을 한번 보내든가.
우리 매니저님 잘생기지 않았어요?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네. 자, 안심하고 일하세요. 자, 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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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유 맛깔나게 보이네. 아유 또 지선이 거 오랜만에 먹어보네. 다 맛있어.
어.
형님 죄송한데 그림자 때문에.
뭐요?
그림자 때문에 비키시래요.
와, 씨. 내 그림자마저도 재수없는 거야.
전설인 거죠.
아, 음. 한 입씩 다 너만 줄게. 어머! <laughs> 또 찍어야 돼. 오, 정말 한꺼번에 주지 이렇게 사진을. 네, 아유, 정말.
이런 것.
요즘 핫한 게 이거 찹쌀공인가 봐요. 짜잔! 드디어! 이야, 우리 정지선 셰프 반가 반가 반가. 어우, 딤섬의 여왕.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어떡해.
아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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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찹쌀공, 찹쌀공.
어, 똑같은 것 같은데?
네, 똑같죠.
<laughs>
야, 같이 찍지 말라고. 짜잔! 와, 여러분들 정말 오늘 대단한 시간입니다. 요미요미님들한테 인사 좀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미님들 반갑습니다.
끝인가요?
안녕하세요. 딤섬의 여왕 정지선 셰프입니다. 반갑습니다.
잘했어. 그래요. 네, 방송을 지금 얼마나 하고 있는데 왜 발전이 없니? 지선아. 일단 우리 지선이랑 나는 관계가 좀 오래됐어. 깊어.
맞아.
우리가 처음 본 게 어디지?
처음 본 거요?
중식 그건가?
아, 맞아요.
응.
중화대관점. 맞아요.
중화대반점.
그때.
그때 딱 보고 와, 저 친구 되게 매력 있는 캐릭터다. 실력도 실력인데 와, 중식 셰프님 중에 여자 셰프님으로 이렇게까지 올라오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든 거지. 어때?
어, 너무 영광스럽고요.
음.
일단은 알려지지 않은 만큼의 그냥 인원이 그만큼 없어요.
음.
제가 키우고 싶어도 애들이 없어요.
그치. 왜 그래?
그러다 보니까 아니, 한국 셰프님들의 약간 단단한 울타리가 있었기 때문에 한국 셰프님들이 중식하겠다고 하기에는 좀 어려웠고, 더더군다나 여자 셰프가 하기에는 더더욱 어려웠고,
힘들어? 중식은. 그렇지. 주방 자체가 이제 막 무거운 막 이렇게 웍을 해야 되니까 여성의 몸으로 이걸 다 쳐내는 게 조금 남성 셰프님들보다는 힘든 그런 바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만.
그죠? 웍도 무겁고 거칠고 하죠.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어느 남자보다 지지 않는 이 허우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음. 정지선 셰프님도 이제 굉장히 많이 올라오셨잖아요.
저요?
허우대 이런 거는 좀 그렇지 않을까요?
<laughs> 나는 웃으면 안 돼요. <laughs>
아니에요. 허우대가 멀쩡한 것 같아, 우리 정지선 셰프.
아우, 저요 뭐 항상.
네, 인간미도 너무 좋고.
<laughs>
예. 어, 뭐 음식 들어오나요? 아, 이거 이 음식도 지금 해결이 안 됐는데. 야, 여기는 진짜 일단 어머 어머.
짜잔, 어향완자가지, 토마토 탕면.
야, 신다. 이거 뿌리면 안 되는데. 또 지선 셰프님의 스토리를 조금 얘기하려고 했더니 지금 요리가 미친 듯이 나와버려가지고 뭐부터 먹어야 되는지.
먼저 드십시오.
그러나 이거 뭐야?
토마토랑 고기랑 오래 볶아가지고 국물 낸 거예요.
와, 와. 원일이가 이렇게 하더라. 원일이가 꼭 요렇게 여우 같은 곰이야. 촥. 흔들어줘. 오.
<laughs>
우와.
요구를 안 하시나 봐요.
형 드셔도 됩니다.
아니 그게 그게 원일이의 역할이거든.
아, 잘 먹고 맛있게 먹는.
매우실 텐데. 오, 면을 안 끊고 끝까지 드시네.
음? 내가 먹던 토마토 탕면하고는 다른데 약간? 뭔가가 진해.
저희 매장에 안 오신 지 꽤 됐습니다.
와, 그런가? 아니, 우리가 흔히 먹는 토마토 탕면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 좀 맑죠?
어, 맑잖아요.
그냥 토마토랑 계란 넣은 것도 있고, 그냥 토마토만 끓인 것도 있고.
응! 응!
근데 요건 제가 개발한 메뉴.
고기랑 같이.
네, 맞아요. 고기랑 토마토랑 오래 볶아가지고 맛을 낸 거예요.
음. 음. 주방 스태프들 너무 귀찮겠다. 오래 뽑아야, 그 볶아야 이 맛이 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또 영광스럽게 이제 레시피를 알아가고 또 배우는 거죠.
이 중식 음식은 사실은 어쩔 수 없이 폭탄 감칠맛이 있는데 토마토하고 고기를 볶아서 나오는 그 감칠맛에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가 있으니까 야, 이거는 수험생들 시험 보고 좀 쉬잖아?
음, 맞아.
무조건 가족들하고 가서 먹어야 되겠다.
형살 많이 빠지셨다. 그죠?
음. 맛있어.
운동하셔서 그런지.
음! 다른 거 먹어야 되는데 지금 나 토마토 탕면 매력에 첫 번째 빠져가지고 못 태어나네? 매니저 빨리 와요. 이 맛있는 거 언제 먹어보려고요? 원일이가 없을 때 빨리 먹어야 돼요. 우리 정지선 셰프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아, 지선이가 가운데로 올까?
왜, 괜찮아요.
아니, 얘가 뭔데 가운데 자리를.
<laughs>
오늘 나 막 한다. 맛 표현은 기대할 것도 없어요. 쟤나 나나. 우린 그냥 입이 짧아가지고. 의정부에서 먹던 맛이 맞습니까? 아우, 뭐야.
따끈따끈한 철판볶음.
매니저님. 매니저님이 가장 난 개인적으로 이건 꼭 먹어야 된다. one pick 하나 해주세요.
저의 one pick은 날치알새우딤섬.
어, 정말?
실제로도 날치알새우딤섬은 포장해 가서도
얘요? 아, 나머지는 그냥 쓰레기인가요?
오.
<laughs> 나머지는 포장해서 드시거나 현장 매장에 와서 직접 드셔야 맛있어서.
그렇지, 그렇지.
처음 먹어본 맛이. 그때 저는 못 먹었잖아요. 예전에.
그치, 그치, 그치. 오이무침 먼저 먹어봐. 아,
괜찮아요?
오이 말고 뭐가 씹히는 게 뭐예요? 매운 거?
라조장.
라조장.
음, 마트에서 팔어. 요런 게 진짜 입맛 없을 때 탁 먹으면 너무 좋고. 아우, 이제는 헤어질 때 됐지.
되게 오래되시지 않았어요?
연애해도 얘는 벌써 헤어지래. 제일 먼저 뭐 먹을까?
당면.
이게 마늘새우찜.
네.
마늘 새우찜?
아, 응, 응.
네. 이렇게 생 비벼서.
저 미안한데.
형 먼저 드세요.
아니에요. 지매니저 먼저 먹어봐요. 다 가져가고 앉아있어.
네, 그렇게.
그치?
꼬리까지 먹어요.
어. 불편하시면 안 드셔도 돼요.
그리고 꼬리는 이렇게 휙 빼도 돼요.
느끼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요.
음. 아, 하나 먹고 이거 오이 무침을 먹어야 되는구나. 음, 이거는 손님들 반응이 어때?
요거 반응 되게 좋아요.
여성분들, 남성분들 다.
딤섬 라인 중에 압도적으로 삼 위 안에 들어요.
음.
방송에서 나왔던 음식 먹고 싶어요.
아, 사자머리.
방송을 보진 못했는데
흑백요리사를 안 보셨어요? 오.
나도 안 봤어.
호! 그렇죠. <laughs>
일 차전 봤어. 보고 딱, 음, 됐다. 얘, 얘, 얘 중에 우승자 나오겠다. 그러고 말았어.
형님 동생 요리하는 거 못 보셨어요?
뭘 봐. 야, 나는 남들 다 가는 집은 안 가. 남들 다 입는 옷은 안 사.
그래도 동생이 하는 거 보셨어야죠.
남들 다 만나는 남자 안 만나.
아, 그 동생이 하는 거 보셨어야죠.
아, 그냥 여기 오면 너 보는데 뭘 전화질하고 맨날 형님 어디 뭐 하세요? 맨날 전화질하고 그러면 되지.
그래도요.
그래요. 다시 한번 볼게요. 뒤늦게. 자, 날, 날치알.
요거는 날치알.
위 이건 뭐 피, 아, 피구 뭐 아, 찍어 먹는 거 없이 그냥 먹어요.
없어요. 그냥 드세요.
음. 날치알이랑 새우인가 봐.
네.
음.
이거 이거랑 같이 먹어요.
음, 좀 더 따뜻하게 먹었어야 되는데.
형님 이것 좀, 좀 갈라서 좀 보여주세요.
음, 내가 이원일이 아닌데. 자, 야, 날치알 새우 딤섬. 크. 쉽네. 이원일 맨날 어렵게 하던데 쉽네.
네, 자꾸 해봐야 됩니다.
다시, 다시 해드릴까요?
자꾸 해보셔야 돼요.
탱글탱글 새우 날치알. 와우. 음! 음! 안녕하세요, 이원일이에요.
음.
원일이 이래.
오. 지금 한국에 없는 거예요?
미국에서 비행기 타고 오고 있어. 어, 이거 되게 맛있지?
저는 제 매장에서 제가 만들었지만 잘했던 게 요거 트러플.
음. 아유, 이건 뭐 말해 뭐해.
이건 제가 좋아하는 트러플 딤섬.
음. 먹어봤어요? 아니면 처음이에요?
이거 이거 다 먹어봤어요.
빨리 먹어요. 너 미안한데 다른 식당 갔을 때보다 되게 지금 신나 있다?
아유, 못 먹잖아요. 이거 이제 일 년 동안 못 먹을 텐데.
어, 왜요, 왜요, 왜요?
약이 많이 차 있다고 그래가지고.
예약이 언제까지 차 있는데?
십이월까지만 다 차 있어요.
그럼 다 차 있는 거지. 트러플 딤섬.
어때요?
전 트러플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제일 맛있어?
저도 개인적으로 맥주 안주를 맨날 먹어요.
음. 음.
트러플 괜찮지 않아요?
너무 좋아.
이거 우리 케이윌 형님도 되게 좋아해요.
누가?
케이윌 형님.
걔 왜?
응.
차은우 이렇게 오지 않나요?
음, 모르겠어요.
음. 그 정도 되지 않으면 뭐 케이윌 정도는. 얼마 전에 조세호 결혼식장에서도 케이윌 봤는데, 응, 그래.
나중에 봐. 나는 약간 서인국파야. 얘 서인국 닮지 않았니?
저 옛날에 그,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서희 안재현이 아니라?
봤지? 연예인병 걸린 거 봤지?
갑자기 어디 가요?
어린이잖아.
돈 전화네. 빨리 가서 받으셔야지.
봐봐요. 지선 셰프가 딤섬을 이렇게 만들면 저한테 집으로 보내줘요. 테스트 해달라고.
형님의 입맛이 민감하기도 하지만 뭔가 정확함이 있어요.
그러면서 되게 대중적이라 이게 돈이 되는 아이템인지 아닌지를 나한테 물어보는데 처음에 포장 딱 뜯자마자 아씨 돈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흔히 만날 수 없는 독특함이 있어서 어우, 지선이가 이번에 대박이구나. 처음에 보낸 거하고 또 다르지.
그죠?
응. 그래서 어우, 그래서 요거를 사실은 내가 지선이랑 약간 사업을 할까도 생각했어요.
이거는 마라딤섬. 조심해.
육즙 나와?
네.
우와.
여기는 무말랭이랑 부추가 들어가 있어요.
음, 마라딤섬. 안녕하세요, 이원. 음! 야, 내가 먹어본 올해 마라 딤섬의 삼 대, 삼 대 마라딤섬. 원일이가 이러구나. 한 메뉴를 일 년에 세 번밖에 못 먹어봤나 봐. 맨날 멘트가 구려. 안녕하세요, 이원. 사실은 마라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이 마라 딤섬이 조금 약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정지선 셰프님이 마라를 가지고 딤섬을 만든다라는 거를 시도를 새롭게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게끔 조절해 놓은 것 같은 느낌이야.
대중화.
그치?
네.
아주 세지는 않아. 온 가족이 왔을 때 초등학생 아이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좀 대중화된 맛을 정확히 잘 잡은 것 같아서 누구나 다 좋아할 것 같아.
어. 음, 맞아요.
마라 먹을 줄 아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좋아하는.
제가 생각해도 약하기는 해요.
근데 이게 더 세면 호불호가 갈리니까 그러면 돈 못 벌거든.
아, 맞아요, 맞아요.
창펀 되게 오랜만이다.
예, 근데 마라를 드셔서 창펀이 되게 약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내가 그래서 이 순서를 창펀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창펀은 진짜 얘가 만들어가지고 탁 해서 이거 탁 던져서 가져왔을 때 팍 먹어야 되거든.
지금 많이 불었습니다.
아유.
다시 해볼까요?
아니에요. 창펀은 금방 돼요? 지금 주방 상태가 괜히 제가 진상 고객이 될 것 같은.
조금 이따 갈게요, 그러면.
그래 그래 그래. 그럼 창펀은 잠깐만. 일로 와봐요. 창펀은
전 따뜻한 거 안 드시고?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근데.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라고 생각해.
차가운 거 좋아해서. 음.
식감, 식감.
이게 쌀이에요.
쫀득쫀득.
음.
음.
어, 고기가 확실히 크다. 음.
쌀가루.
음. 아유, 맛은 너무 식어도 맛있네.
음, 속으로 맛있네.
음.
민지 맛나요.
맞아요.
민지가 씹히는 그 식감이 확실히 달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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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백민지, 맞아요. 잘하시네요.
제가 먹었던 삼 대 창펀. <laughs>
애들이 다 병 걸린 애들 같아. 우리 피디님도 하나씩 먹어봐. 왜냐면 이 창펀이 많이 없어. 난 지선이의 창펀을 딱 먹어보고는 하, 우리가 계획을 짰었잖아.
음.
창펀집 하자. <laughs> 내가, 내가 야 지선아, 그 창펀을 요걸 조금 적당한 가격에 특색 있게 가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만들면 너무 좋겠다. 그리고 이 딤섬 세트로 한 번에 팔자 막, 막 이런 비즈니스를 제안을 했었는데, 그때만 해도 우리 지선이가 약간 인지도나 이런 게 조금 미흡해서 내가 좀 고민을 하다가 주저주저 했거든. 어느새 올라오네. 뭐 이쯤 되면 나랑 계약서를 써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 제가 좀 인지도가 좀 올라갔나 봐요.
그때 오빠가 너무 미안했어.
이제 저를 봐주시네요.
어, 그때 너무 미안했어요.
<laughs>
정 셰프님! 그때 제가 미안했어요.
왜 이래요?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정 셰프님! <laughs> 이렇게 될 줄 몰랐어요, 제가.
어떻게, 어떻게.
네, 정말.
인지도 많이 올라가긴 했나 봐요.
그럼요. 아유, 전국에 정지선 셰프님을 모르는 분이 없습니다. 야, 정말 딤섬의 여왕뿐만이 아니라 중식 셰프로, 특히 여성 셰프로 어떤 후배들한테 굉장히 귀감이 되는 그런 셰프님이 될 것 같아서 지금 그러고 있잖아.
아, 아무래도 선배가 없다 보니까 제가 지금 선배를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네. 나랑 입장이 같은 거야. 나도 내가 괜히 탑게이가 됐겠어? 내 위에 선배님이 없는 거야. <laughs> 커밍아웃한 선배님이 없으니까 내가 제일 나이 많은 게이로 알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음.
아니, 억울합니다. 계보가 있어요. 족보가. 우리가. 어느 계보예요? 이연복 셰프님 계보예요?
그냥 저는 정지선 개포.
네. 저도, 저도 홍석천입니다.
<laughs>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가는 우리 둘의 공통점이 있다는 거죠. 예, 그 얘기 하려고 한 거예요. 음, 중간에 이제 요거 하나 먹어봐야 되겠다. 어향.
가지.
근데 좀 특이하게 만들어놨어.
저희는 가지 안에 완자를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음. 완자가 있어?
안에 이 완자를 일단 잘라서, 그러면 제가 이게 새우랑 고기랑 같이 해가지고 만든 거고, 가지는 통이에요.
야. 어, 칼집 내가지고 해삼 같아.
음.
해삼 요리 같아, 해삼 요리. 아주 굵네. 씨알이 굵어.
이건 통가지입니다.
우와.
그래서 이 가지랑 이 완자랑 해가지고 얹어 드시면 돼요.
완자랑. 와.
어떻게?
잠깐만. 이렇게 해서.
음! 어, 잠깐만. 근데 가지를 되게 쫀, 쫀쫀하게 튀겼다.
반죽이.
음, 반죽이, 튀김 반죽이.
반죽이 달라요. 네.
우리가 보통은 중식당 가서 어향가지를 시키면 가지를 잘라서 그걸 그냥 튀겨서 소스에서 볶아서 나오거든.
그냥 볶죠.
근데 따로따로 나오니까 이 가지 튀김의 식감을 바로 느낄 수가 있네.
티엔미미 오픈할 때 처음으로 만든 메뉴고 여성 셰프가 했다는 인식으로 해서 약간 섬세함을 주기 위해서 칼집을 넣어가지고 약간 스프링 롤처럼 만들어서 해본 거예요.
음. 음. 음, 음, 음. 완자 지금 하나예요, 두 개예요?
두 개예요.
왜냐하면 가지랑 완자를 두고 싸울 수가 있겠어.
이게 이제 샐러리랑 죽순이에요.
음.
이 식감을 좀 더 더하기 위해서 같이 넣어가지고 졸였어요.
아,
사천 요리가 샐러리가 잘 어울려서.
그치. 아삭아삭 식감을. 근데 어떤 집은 어향가지를 조금 매콤하게 하기도 하는데.
아, 맞아요. 저희는 약간 중간 맞췄어요. 왜냐면 이렇게 맵다라는 컴플레인 좀 많이 돌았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음, 그렇구나.
자, 그 다음은 철판볶음.
음.
요거는 그냥 중식당 가시면 흔히 말하는 팔보채?
아. 그치. 그치.
근데 이제 저희는 약간 저만의 스타일을 바꾼 게 여기 안에도 크게 완자가 들어있습니다.
응? <gasps>
왜냐면 저는 중국에서 그 정가복이란 메뉴를 배울 때 한국의 정가복은 고기류가 안 들어가잖아요.
어. 음.
근데 중국의 중, 정가복은 큰 완자를 넣어가지고 만들어요.
어. 동대문에 내가 너무 좋아하던 중식당이 하나 있었어. 얼마 전에 갔더니 없어진 거야. 그 집의 고기 완자가 이만해.
음.
이만해. 너무 맛있어. 그거 되게 유명하거든.
어, 진짜요? 어, 궁금하다.
음. 그 완자 안에 재료들을 다 넣으신 거야.
아, 그게 보셨죠?
네.
무슨 얘기 하신지 아시죠?
철가방, 네.
맞아요, 맞아요. 철가방이 해가지고 이슈가 됐던.
철가방 요리사 그걸 해서 화제가 됐나?
철가방 누군지 모르죠?
몰라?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요. <laughs> 흑백요리사 했어도 나간 사람 다 몰라요.
너무 많아, 백 명.
음, 촬영하면서 아, 이분도 나왔구나 했었어요.
촬영 때 제일 어려웠던 건 또 뭐야?
많이 추웠습니다.
겨울에 한 거지?
네, 일, 이, 삼월에 찍었어요.
일, 이, 삼월. 가게 내팽개치고 어떻게 시간 냈어?
아니요, 아니요. 쉬는 날 가서 했어요. 그래서 거의 일박 이일 촬영하고 바로 출근.
쉬는 날짜를 맞췄구나, 거기에. 와, 궁금한 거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출연료가 얼마인지 얘기 안 해도 되는데 인터넷에서 보니까 각 셰프들의 출연료가 있더라고.
출연료는 말을 못해요. 싹 다 거짓말.
그지?
응.
너무 많이 받는 것 같아가지고 깜짝 놀랐어. 근데 방송 생리를 내가 아는데 니네 너무 뻥튀기를 많이 한다.
누가 그렇게 올려놓은지 모르겠어요.
어머! 이게 무슨 튀김이야? 이게 뻥튀기인가요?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찹쌀, 공.
찹쌀공. 이걸 왜, 왜 만들었을까요?
요것도 딤섬. 요거는 광동식 딤섬.
이건 속에 뭐가 들어가 있어? 그럼
아예 그냥 비어 있습니다.
아, 공갈빵 버전이네.
아, 맞아요. 정말 찹쌀가루랑 설탕으로만 만들어진 거예요.
오,
까볼까요? 약간 디저트 딤섬.
어, 아, 음식 먹고 나서 그러면 내가 요거, 요거까지만 먹고 요걸 먹도록 할게요.
네.
약간 자극적인 게 조금 빠졌다. 보통 중국 음식 먹다 보면 중간에 너무 too much 자극적이어가지고 젓가락을 이렇게 놓을 수가 있어. 근데 지선 셰프님의 음식은 계속해서 손이 가게 too much spicy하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빼가지고 겨냥을 잘했네. 남자분 셰프님들이 대대로 내려서 배운 그 레시피하고는 조금 시도 자체가 좀 달라.
네. 어, 달라요. 맞아요.
그지?
맞아요. 많이 달라요. 역시 미식가.
음. 야, 이원일 없어도 되잖아. 책에서 공부한 건 뭐, 뭐? 일 번, 이 번, 삼 번 뭐, 뭐? 내 척추, 어? 여기 지금 사 번, 오 번 디스크가 조금 이렇게 얇아져가지고 너무 힘들다는데 엑스레이 딱 보니까 이거 고기 부위 뭔지 알겠더라.
많이 힘드신 것 같은데.
아, 힘들어요, 요즘에. 뭔가 자극적인 걸 해줘야 저도 방송에서 살아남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유튜브 세계가 굉장히 냉정하더라고요. 예, 제가 이렇게 둘이 나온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저 쫓겨날 판이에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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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많이 올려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이, 이걸로 우리 저기 하자.
찹쌀공. 네.
어? 썸네일. 그래. 됐어. 이걸로 끌어. 어, 이걸로 끌어. 이걸로 끌면 돼.
잘 해보겠습니다.
아, 자, 이번에 살아남아야 돼.
<laughs>
왜 우리를 찢어놓는 걸 자꾸 하고, 하고 있냐.
아, 진짜요? <laughs>
음, 맛있게 먹으면서 한 건데. 물론 아이디어는 내 머리에서 나온 거지만. 저 안에 있는 건 뭐예요?
저거는 반죽 덩어리인데 덩어리를 끝까지 했다가 조금 남겨갔더니 이거를 포장해 가는 손님들이 이거를 집에서 구워서 드세요. 이게 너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어차피 이거 포장해 가시거든요.
우와. 어? 어찌 보면 약간 돼지 껍데기 같은 느낌도 있고. 그치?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은가 봐요.
어, 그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어?
많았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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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떠세요?
달달하니, 응? 찹쌀떡에 약간 설탕 뿌린 맛인데?
어? 음.
음! 찹쌀 과자. 어머, 내 스타일이야.
괜찮으세요?
지금 당 떨어질 때 너무 좋아.
맛있어요?
음. 야, 여기에 누텔라 같은 거 있잖아.
아!
그리고 땅콩 버터 있잖아. 그런 거 살짝 살짝 발라 먹으면 웬만한 디저트 제가 좀 저리 가라다. 사실은 서촌에서 처음 조그만 가게에서 어, 너무 예쁘고 귀엽다 이랬을 때부터 제가 티엔미미의 음식들을 굉장히 사랑을 했는데 여기에 이렇게 막 근사하게 해서 사실 처음에 좀 걱정했어.
음. 맞아요. 아, 갑자기 커지, 커져가지고.
오빠니까 갑자기 커지니까 이거 어떻게 운영을 해낼 수 있을까? 괜찮았어요?
어, 저희 초반에 엄청 힘들었죠.
음,
올 초반에 되게 모든 외식업이 어려워가지고 막 괜찮아라는 질문 자체도 실례였던 시기였잖아요.
음,
다행히 지금 뭐 흑백요리사 덕에 외식업이 갑자기 붐이 일어나고 다들 감사해하는 입장이라서 방송에 셰프들이 더 많이 나와가지고 좀 더 많은 활동을 하면서 외식업이 좀 붐이 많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음. 음. 사실 이제 냉장고를 부탁해를 제가 했을 때만 해도 셰프가 되고 싶다라고 꿈을 꾸는 어린 학생들이 막 생겨서 굉장히 보람됐거든요.
음.
그랬는데 한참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내려가다가 이번에 흑백요리사 때문에 외식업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조금 좋아하시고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 이런 분들도 좀 생기고.
맞아요.
그래서 시즌 투 신청자가 어마어마하다는 얘기 들었어요. 형님도 섭외가 오지 않을까. <laughs> 외식업의 붐을 다시 한번 일으키러.
그럼 제가 가서 굉장히 재밌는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대된다.
전 일 차전에서 떨어져도 됩니다. 저 나머지 스케줄이 너무 바쁘니까요. 심사위원님들 제발 부탁이에요. 저 나가면 일 차전에서 제발 탈락시켜주세요. 저 너무 바빠가지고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어우 너무 부담스러워.
어, 섭외 안 올 것 같아서.
어우. 아우 아니야. 일 차전에서 떨어뜨려. 그 방송하는 넷플릭스도 내가 그냥 일 차전만 나갈게. 나 하루밖에 시간 안 돼. 알지?
괜찮은 거예요? 이렇게 해도? <laughs>
부탁해요. 김 피디님. 사랑해요. 김 피디님. 제 동생이에요, 김 피디님. 아! <laughs> 시청률은 제가 삼 퍼센트 정도 끌어올려 할게요. 야.
섭외 안 올 것 같아요.
야, 많이 컸다, 너.
<laughs> 죄송합니다.
너 오늘 오빠랑 잠깐만요. 카메라 꺼봐.
죄송합니다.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정지선 셰프님이었습니다.